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와 큐텐 관련 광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징 테마 먼저 보고요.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오늘의 매매일지 아카데미 소왕, 오늘의 매매일지 아카데미 소개, 시황 요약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러시아와 대화, 협상에 나설 수 있다고 밝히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에스지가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에스지는 우크라이나의 아스콘 공장 부지를 계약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에스지가 지난 삼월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주봉 차트상 과거에 상승했다가 상승폭을 백 퍼센트 반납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직전 상승폭을 백 퍼센트 반납한 상황에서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한 경우에 어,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상승에 대한 조정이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거래가 크게 늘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조정 파동을 확인하고 지지를 확인하면서 나중에 한 번 정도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큐텐 그룹의 셀러 정산 지연 사태가 발생한 가운데 네이버가 이에 따른 최대 수혜주로 부상하면서 네이버 광고를 전담하고 있는 플레이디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큐텐이 신뢰를 잃은 이상 이용자 이탈이 불가피하며 연 칠조 원 수준의 총 거래액이 경쟁 오픈 마켓들로 유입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예스이십사도 반사이익 기대감에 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플레이디가 이십팔 퍼센트 장대 양봉인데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 그리고 사월에 여러 번 부딪힌 자리 부근에서 저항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고요. 역배열 중에 올라와서 한번 눌렸다가 한 번 정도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는 흐름으로 볼 수 있겠죠. 큐텐 사태가 한 번에 해결이 안 된다면, 어, 조정을 받다가도 다시 한번 이슈가 불거지면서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큐텐 사태 반사이익 기대감으로 예스이십사가 장대 양봉으로 주봉 차트상 박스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 역배열 중에 이틀 급등을 했고요. 급등에 대한 적당한 조정이 나온다면 한 번 정도 더 상승할 수 있으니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가 십이 점 삼 퍼센트 급락했는데요. 국내 이차 전지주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포스코홀딩스도 오늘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제 신저가를 기록했었는데요. 오늘 양봉으로 다시 지난 저점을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미니 박스 모습을 보여줬는데 상승 추세가 시작되려면 일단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강한 양봉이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최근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박스 상단을 대량 거래 양봉으로 돌파해야 단기 바닥 패턴이 완성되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갈 수 있겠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데 이 전저점을 지키고 전고점을 돌파해야 상승 추세를 만들 수가 있겠죠. 셀리드가 코로나십구 백신 기술을 미국과 러시아에 특허냈다는 소식에 삼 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셀리드가 장기 하락 추세 중에 연속 삼 일 상한가인데요. 월봉 차트상 엄청난 하락이 나온 이후에 장대 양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되겠고요. 월봉상 큰 하락을 종료시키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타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승에 대한 첫 번째 조정을 기다렸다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죠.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그냥 가는 것은 신규 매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퀀타 매트릭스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신속 항균제 검사 솔루션이 네이처 본지에 게재됐다는 소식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셀트리온의 램시마 에스씨가 유럽 직접 판매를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소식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셀트리온이 오늘 장이 안 좋은 가운데 거래가 늘면서 상승이 나왔는데요. 장중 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윗꼬리를 달았는데요. 최근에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 박스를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던 것을 감안하면 선방했다라고 볼 수 있죠. 박스를 돌파하고 박스 상단 위에서 지지 움직임이 나오면서 움직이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데요. 오늘 고점 이십만 오천 원이 과거에 지지받았던 자리고요. 그 자리에서 매물 소화하고 이십만 오천 원 경신한다면 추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최근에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 박스 상단 위에서 이쁜 움직임 나온다면 매수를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주식시장이 에이아이 수익성 우려에 주가 급락세가 나타났습니다. 엔비디아가 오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영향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하는 등 반도체 관련주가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장 시작 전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분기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했지만 올해 주가가 많이 올랐고 최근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주가 급락한 영향을 받으면서 이십만 원 선이 붕괴됐습니다. 지난 삼 일간 이십만 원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이십만 원에서 어제 저점 대비 육 퍼센트 반등하기도 했었는데요. 어, 최근 하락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전날 미국 시장 급락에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 팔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밑에 회색선 백이십 이동평균선 그리고 전저점 겹쳐있는 자리입니다. 통상 이런 자리에서 지지 시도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물론 지금 나스닥 급락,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락 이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 흐름 확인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엘에스 일렉트릭이 오늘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했지만 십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올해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것에 비해서는 실망스럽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지난 화요일에 현대일렉트릭이 실적이 엄청나게 좋게 나오면서 장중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했었고요. 그날 엘에스 일렉트릭이 덩달아서 십팔 퍼센트 급등했는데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그날 상승한 걸 다 반납을 했습니다. 미리 급등을 했는데 현대일렉트릭의 실적 서프라이즈에 대비 다소 아쉬운 실적이라는 평가와 미국 시장 급락 등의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 일제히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거죠. 올해 어마어마하게 오른 상태에서 미국 시장 급락과 높아진 눈높이에 약간 못 미치는 실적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내일이 금요일이라서 주봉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 사상 최고가이자 전고점을 돌파를 했다가 긴 윗꼬리 음봉으로 주봉이 완성이 되면 단기적 고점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긴 윗꼬리 음봉으로 끝나면서 주봉상 오이평을 깨면 일단 단기 고점 시그널로 받아들이고 이후의 흐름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안정화된 모습을 확인하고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전력설비 선도주로 움직였던 제룡전기도 오늘 십일 퍼센트 급락했는데요. 직전에 사십오 일선과 저항이었던 자리 저지바에서 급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급락하면서 다시 전저점 근처인데요. 이 자리가 제룡전기의 단기 생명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를 깬다면 당분간 조정의 흐름이 이어질 확률이 높은 거죠. 물론 하락에 대한 반등을 했다가 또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깨지면 절대 단순히 많이 빠졌다고 매수하면 안 되고요. 엘에스 일렉트릭과 함께 흐름이 안정되는 것을 먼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두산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이 주주 권익을 침해한다는 비판이 있는 가운데 금융당국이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면서 두산그룹주가 일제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두산의 연봉 차트인데요. 과거의 사상 최고가를 이번에 경신했는데 경신하자마자 급락이 나오고 있죠. 경신 이후에 엄청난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이 앞에 저항이었던 자리를 살짝 깨는 모습까지 나왔고요. 최근에 육십일선 부근에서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요. 그 저점을 갭으로 깨고 내려갔습니다. 밑에 백이십일선이 있는데요. 백이십일선이자 이 앞에 저항받았던 자리, 또 이 단기 급등 전에 지지받았던 자리, 이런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매도세가 굉장히 강한 상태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반등했다가도 한 번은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등 시 추격 매수 절대 하면 안 되고요. 이 앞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다가 갭으로 깨고 내려갔습니다. 반등을 했을 때 그런 자리는 저항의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간밤에 나스닥 지수가 삼 점 육 퍼센트 급락했고요. 그 영향을 받아 코스피는 일 점 칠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또 일본 니케이가 팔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는데요. 삼 점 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주에 이 노란색 선 이십일선을 깨는 강한 하락이 나왔었고요. 그 하락에 대한 반등을 했는데 화요일 저녁에 화요일에 이십일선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고 어제 수요일에 어, 폭락을 한 거죠. 육십일선까지 내려왔고요. 이 육십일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세게 나오기를 바래 보는데요. 일단 주봉 차트상 지난주까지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안 좋게 만들어졌다라고 월요일날 영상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었는데요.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온 상황에서 양봉이 나오고 도지가 나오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전역별형 캔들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이평을 깨면서 끝났죠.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오고 전역별형 패턴 등 고점 시그널이 나오면서 오이평을 깨면 이십 주 이평을 확인하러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십일 년까지 강력한 상승세를 기록할 때도 과하게 올라가다가 주봉의 오이평을 깨면서 이십이 평까지 내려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번 주도 하락의 강도가 세게 나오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십 주 이평도 깨고 최악의 경우는 어디를 확인하러 가냐면 저항이었던 자리가 반대로 지지가 될 수 있는데 이런 저항을 받다가 돌파하면서 세게 올랐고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인데 그렇게 보면 이 저항이었, 저항이었던 자리를 확인하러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십 주 이평을 보러 갈 확률은 매우 높고 최악의 경우 저항이었던 자리를 확인하러 갈 수도 있다는 거 감안을 해야 되고요. 지난 칠월 일일에 칠월 시장을 일단 보수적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 나스닥과 코스닥에 대한 설명을 했었는데요. 그 논리는 크게 바뀌지 않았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보시고요. 그때 결론은 나스닥 주봉상 오이평을 깨고 코스닥이 이 지지자리를 깨면 초보자분들은 매매를 쉬어야 된다. 초소형 연습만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코스닥이 이 자리를 깨고 저항으로 바뀌고 나서 지금 엄청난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박스를 만들다 박스를 깨면 기본적으로 최소 목표치가 박스 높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 박스 높이만큼 빠지는 게 최소 목표치, 하락 목표치가 되는 거고요. 또는 그 앞에 높이가 있는데 그 높이만큼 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월 일일 저점을 일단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고 했었는데 이제 하루만 세게 빠지면 이월 일일 저점을 보러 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시장의 신용 잔고를 보면 신용 잔고가 작년 최대 수준 근처까지 갔다가 쌍봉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런 신용 잔고를 털어내는 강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신용 잔고가 많, 많은 부분, 그러면서 시장이 급락하면 신용 잔고를 털어내는 과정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지수가 명확하게 바닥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초보자분들은 섣불리 매수를 하면 안 되겠고요. 바닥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바닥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사도 늦지 않다는 거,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우선이라는 걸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육십일 선을 깨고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육십일 선에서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 육십일 선을 갭으로 깼죠. 그리고 그 육십일 선은 또 중요한 게 지난 삼월 저항이었고 오월 저항이었는데요. 유월 달에 저항받다가 돌파하고 지지로 바뀌었었죠. 그 자리를 지키려다가 갭으로 크게 깼습니다. 그래서 하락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이 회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을지 확인을 해야 되고, 육십일 선까지 만약에 반등을 했는데 이 육십일 선 저지바 자리를 회복하지 못하면 하락, 반등, 하락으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회복을 해야 좀 안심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자리는 반대로 저항의 힘이 일단 작용할 수 있는 것을 감안해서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예측하되 예단하지 않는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가 이, 삼 주 전에 역사상 최고가를 돌파했다라는 기사가 막 나왔었는데요. 일본 니케이 지수를 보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고 눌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눌렸죠. 그런데 주봉 차트인데 전고점을 경신하자마자 윗꼬리를 달면서 저녁별형 패턴이 완성이 되고 트랩 쌍봉 형태로 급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 내려오고 경신했다 내려오면서 주봉상 쌍봉 형태가 되고 있죠. 매우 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타나야만 추세 하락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알테오젠이 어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오늘 어제 상승보다 더 큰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박스를 경신했던 어제 모습이 실패한 신호가 되는 것이고, 돌파하려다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박스 하단 근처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선 부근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는데요. 오늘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왔다가 이십일선 깨지면 박스 하단 근처로 갈 수 있다는 부분 감안을 해야 되겠고요. 알테오젠 오늘 아침 오 분봉을 보면 아침 시초가 부근이 어제 오후장 저점입니다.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지지 후 반등을 했는데 전일 종가에 부딪히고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 시가 저가 및 전일 오후 지지자리를 깼습니다. 어제 아침의 고점을 어제 장 막판에 부딪히고 내려왔는데 반등했다가 깨졌다는 건 쌍봉이 된 거죠. 분봉상 쌍봉, 그리고 박스권 이탈이 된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전체 흐름을 보면 어제 저점에서 반등이 나왔는데요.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다가 어제 저점을 깼습니다. 하락에 대한 반등이 있었는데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저점을 깨면서 하락세가 살아있는 상태로 끝난 거죠. 알테오젠을 어제 사건 또는 그 전에 밑에서 사건, 오늘 아침에 이 자리를 깨는 것을 보면서 반드시 비중 축소로 대응을 해줘야 되는 거죠. 박스 상단을 돌파했는데 돌파하자마자 바로 내려오면 돌파 실패가 되면서 하락이 세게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고, 시장 상황을 항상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시장이 급락세이기 때문에 같이 급락할 수 있는 거죠. 알테오젠이 완전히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코스닥이 좀 안정될 때까지는 좀 더 지켜보고 코스닥 급락이 진정이 되면 그때 알테오젠 매수 기회를 적극적으로 노려볼 생각입니다. 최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던 현대로템도 오늘 팔 점 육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오늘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이렇게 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한 모습 많이 나타났는데요. 시장이 안 좋게 움직이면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현대로템 오 분봉인데요. 오늘 첫 오 분봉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출발해서 윗꼬리 달린 음봉입니다. 시장이 급락을 하는 가운데 첫 오 분봉이 마이너스 출발해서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약하게 움직이면 당연히 단기적 관점에서는 비중 축소 대응을 해줘야 되고요. 특히 어제 돌파 후 눌렸을 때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 자리가 저지바 부근이잖아요. 이런 자리를 깨면 그때라도 매도 대응을 해줘야 합니다. 지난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요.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되면 일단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자리가 단타를 해볼 수 있는 자리인데 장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할 수 없는 분들은 매매를 하지 않고 흐름을 지켜보고 공부용으로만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펩트론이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아침 오 분봉을 보면 전일 지지받았던 자리에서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요. 그 자리가 깨지면서 바로 급락한 걸 볼 수 있죠. 이 자리가 깨지면 단타 선수들은 일단 매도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세가 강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단기로 보유하고 있다면 이런 지지 자리를 지키려다가 깰 때 그때라도 던져야 되는 거죠. 지난번에 이십일선에서 지지 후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내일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단타를 한번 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이십일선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는데 매수 후 상승이 약하게 나오면서 다시 하락세로 전환하여 이십일선을 깬다면 전저점을 보러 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손절 대응을 해야 되겠죠. 라파스가 비만 치료제 이슈로 강하게 상승하고 첫 눌림에 십일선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장중 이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 분봉을 통해서 보면요. 저항 자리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면서 한 차례 급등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이런 자리가 단타 매매 자리가 되는 거죠. 어제 오늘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저항을 돌파하면서 급등, 그런데 장이 안 좋기도 하고 저항에 부딪혔기 때문에 다시 급락을 한 것입니다. 이 종목은 시장 영향으로 빠진다면 다시 빠지다가도 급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대봉 엘에스가 오늘 장중에 팔 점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가 전고점 경신 이후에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장이 안 좋기 때문에 단기에 많이 올라간 종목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장으로 인해서 급등에 대한 조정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요. 내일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 움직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시장 영향으로 오일선을 일시적으로 깼을 때 오히려 손절 물량을 받아내고 그 다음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 급등하고 나서 오일선을 깼다가 반등하는 모습 나타났었는데 이번에도 시장 영향으로 오일선이 깨졌을 때 손절 물량을 받아내고 바닥을 만드는지 확인하면서 공략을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양도지 성격인데요. 시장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단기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시장 상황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양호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급등에 대한 조정이고 시장 영향을 받으면서 매물을 털어내다가 어느 순간 또 한 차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계속해서 추적하고 매수세 유입되는 모습 나타나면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시장이 좋지 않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시장이 안정될 때까지 본 매매를 쉬고 초소행 연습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현대 에버다임이 지난 이십이일에 바닥권 박스 돌파 상한가를 기록했었고요. 십오 분봉 차트를 보면 강한 상승이 나오고 상승 대비 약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이평이 수렴되고 마무리가 됐었는데요. 오늘 시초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가 갭 돌파가 나왔죠. 오늘 아침 장 시작 직전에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화면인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가 일제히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현대 에버다임 시가 갭 돌파에 시가 매수를 해서 분할 청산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조정 이후 추가 상승이 나왔는데 위에서 크게 고점 패턴을 만들고 넥라인을 깨면서 급락을 했는데요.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넥라인을 깰 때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요즘 큐텐 이슈가 정말 크게 불거지고 있는데요. 예스이십사가 이틀 연속 장대 양봉인데요. 십오 분봉으로 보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상승한 겁니다. 항상 중기 분봉상 강력한 상승 일파 이후에 완만한 조정 파동이 나오고 나서 다시 매수세가 유입될 때 매수 단타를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예스이십사 매매 내역을 보면 상승 조정이 나왔고 오늘 아침에는 미니 박스를 형성했는데 어제 고점과 오늘 아침 고점이 비슷한데요. 그 자리 돌파하는 모습에 소액으로 단타를 들어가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항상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고 박스를 만들면 잘 지켜보다가 박스 하단 눌림목 매수 또는 박스 상단 돌파 시 돌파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열공하겠습니다. 하승훈 대표님 아카데미 수강 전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주식 유튜브 채널들을 보며 주식 공부를 하였고 유명한 고수님들의 서적과 방송, 유료 강의, 오프라인 강의 등도 들어봤습니다. 그럼에도 제 실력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하승훈 대표님 강의가 싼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오랫동안 고민을 했던 것 같네요. 하승훈 아카데미도 다른 강의들처럼 또 한 번의 돈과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강의 안 듣고 꾸준히 손실만 볼 수도 없었습니다. 시장에 돈을 바치는 것보다 아카데미를 수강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해서 큰맘 먹고 강의 신청하였죠. 결론은 너무너무 잘했다 생각합니다. 본인이 주식을 잘 하느냐와 초보자에게 잘 가르쳐 주느냐는 상당히 다른 문제입니다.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강조하거나 종목 추천에 대해서만 주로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종목 선정과 매수 매도에 대해서 스스로 기준과 관점을 가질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가르쳐 주셔야 하는데 그런 분이 하 대표님밖에 없어요. 하 대표님 강의는 수십 년 동안 고생해서 터득한 것을 다 가르쳐 주시는 알짜 강의입니다. 이걸 생각하면 수강료는 너무나 저렴한 것이죠. 이론뿐 아니라 최근에 수많은 사례들을 포함하여 디테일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위험하더라도 크게 수익을 내는 방식이 아닌 안전하고 확실한 자리에서 비중을 실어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데이트레이더에게 적합한 변동성이 큰 한국 시장의 특징을 활용하여 짧고 굵게 트레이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주식은 시간대별로 유형화된 패턴이 있습니다. 각 시간대별로 집중해야 할 매매 포인트도 달라집니다. 급등하는 종목은 사전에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후보 종목을 발굴하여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좋은 테마, 뉴스, 이벤트를 구분하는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아카데미에 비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 에스지, 다스코, 다산 네트웍스, 에스와이스틸텍, 삼부토건 상승했고요. 티몬, 위메프 사태 반사 수혜주, 플레이디, 예스이십사, 모비데이즈, 이엠넷, 네이버 상승했습니다. 일부 이차전지 관련주 에코앤드림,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홀딩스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에스지, 셀리드, 퀀타매트릭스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플레이디, 다스코 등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 에스지, 예스이십사, 오성 첨단 소재. 코스피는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이천칠백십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육천칠백억, 기관이 천오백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이 점 공팔 퍼센트 하락하여 칠백구십칠 점 이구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삼백억 순매도, 기관이 오백억 순매수했습니다. 니케이가 삼 퍼센트대, 홍콩 항생지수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네이버, 삼성 에스디아이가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셀트리온 제약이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한미반도체, 네이버, 삼성바이오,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전기, 삼성전자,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셀트리온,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텔레콤, 포스코홀딩스, 신한지주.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네이버, 에스케이텔레콤, 포스코홀딩스, 신한지주, 두산밥캣, 크래프톤, 시프트업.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삼천당제약, 에코프로, 펩트론, 아이에스씨, 코미코, 원익큐엔씨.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엘비, 제이시스메디칼, 휴젤, 에이치피에스피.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제유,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제룡전기, 휴젤, 아이패밀리 에스씨, 씨제이이엔엠, 유진테크, 리가켐바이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